블랙홀 너. 한톨 김중열. 사람들이 우리 둘 그런 관계라고 하는데 그런이란 미세먼지? 혹자는 나에게 질투가 많다고 그리 말하는데 질투가 몇 그램 또는 몇 돈짜리인지 궁금도 하다. 금가루들? 그런데 그게 맞는 말이긴 한듯도 어느 날 다른 머스마와 찍은 사진이 눈에 띄는데 온몸이 굳었던 찰나가 있었지. 에너지가 몽조리 빨려간. 그러면 아니 된다는 것 알면서 나 또한 무수한 여인과 찍은 사진을 잘난 척 발광으로 올리고 있지. 아무렴 어때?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고 떠든 게 누군데. 블랙홀 너. 그런 것들 깡그리 빨아들일 배짱 두둑. 나는 그런 배심도 없더라는.